지금은요, 제가 한 잔 먹고 또 들어왔는데 갑자기 생각난 김에 이제는 이제 앞으로는 뭐든지 이제 대부분 이제 영상으로 남기려고 해요. 스토어건 카페건 간에. 카페는 보는 둥 마는 둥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왜 자꾸 제가 막 짜증을 내는 스타일로다가 글을 남기냐면, 보셔야 돼. 보셔야지 나중에 설치를 하고 몸이 고생을 안 하고 스트레스 본인도 안 받으시고 하는데, 지금 이거 보시면 대전류 단자가 탔죠. 전에도 제가 영상 올린 게 있어요. 거기 보셔도 꽉 조여달라고 얘기를 해놨을 거고, 그죠? 그리고 이분은 60A 레너지 걸 설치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저희가 설치한 건 아니겠죠. 직접 하신 건데, 일단은 첫 번째 원인은 제가 봤을 때 100%, 아니 100%라 하긴 그렇고 90%라고 할게요. 제가 설치한 게 아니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 단자 꽉 안 조여서 그런 거고, 지금 자세히 보면 또 사진을 다시 보니까 뭔가를 연결을 또 조인을 해가지고 중간에 무식한 말로 점퍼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테이프로 감아 놓으셨어요. 그죠? 절연 처리를 해서 절연 테이프를 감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들어오는 충전량이 어마어마한데 선이 지금 하나로 가면 괜찮아요. 이 빨간 선을 보시면 얘는 두꺼운 것 같아요. 8게이지짜리인지 6게이지짜리인지 모르겠고, 근데 대전류 들어가려면 6게이지 정도, 아니, 4게이지 정도를 써야 되는데 6게이지나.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이게 6게이지짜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원인은 꽉 안 조였거나 아니면 이게 그 테이프로 이제 절연 처리를 해가지고 다른 배선하고 같이 묶어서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내가 충전, 그러니까 삐쩍 마른 사람한테, 예를 들면 밥 한 그릇 먹는 사람한테 두 그릇 먹으라고랑 똑같은 얘기예요. 이렇게 하면 좀 이해가 <laughs> 쉬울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도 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는 배터리 관련 제품들을 올릴 때마다 다 이게 일일이 영상을 올릴 거예요. 제가 분명히 또 안 봐요. 그래도 안 본 사람 분명히 안 볼 거예요. 계속 올릴 거예요. 계속. 왜냐면 이게 응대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늦게 응대하다 보면 저도 화가 날 때가 있고 짜증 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좋게 남겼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렇게 또 대화가 길어지면, 아, 이게 내가 뭐 하는 거지, 내가 이렇게 하려고 야밤에 이렇게까지 하려고 이걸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소비자분들도 마찬가지, 회원분들도 퇴근 딱 했는데 누가 막 거래처에서 연락이 오거나 왜 납품을 오냐 안 오냐 뭐 이런 얘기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밤늦게 전화 받으면. 그죠? 이건 밤늦게는 아니시니까 아까 문의 들어온 게 4시 몇 분짜리를 제가 6시, 7시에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응대를 해드렸는데, 꽉 조이시거나 아니면 요거 이 배선을 좀 다이렉트로 가라, 그런 내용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은 내용. 시동을 안 켜고 주행 충전하는데 타는 냄새가 나서 살펴보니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가 어쩌저쩌니 막 이게 써 있잖아요. 보면은 마이너스 탄 게 아니라 아까 마이너스만 탄 것 같아요. 마이너스만. 제가 보니까 결론은 거의 대부분이 배선 문제예요. 배선. 예, 배선하고 아까 그 압착단자 스프링 와샤를 끼시고 아까 뭐 몽키가 아니라 스패너 있죠. 스패너를 꽉 조여주세요. 내가 손을 움직였을 때 안 움직여야 돼. 예, 캠핑카도 마찬가지예요. 이분은 이렇게 작업한 이유가 제가 봤을 때 앤더슨 연결해가지고 주행 충전도 하고 우리 차박 스타일, 전형적인 차박 스타일이니까 저희 제품 구매를 하셨겠죠. 캠핑카면 이게 없겠죠. 이런 게 다 적산계만 딱 나와 있고. 근데 캠핑카도 마찬가지예요. 제 차도 캠핑카로 지금 바꿨잖아요. 렉서로 개조를 해서 걔도 중간중간에 자꾸 점검을 해야 돼. 스패너 가지고 꽉꽉 조여주고. 안 그러면은 퓨즈가 타거나 뭐가 타거나 막 이래요. 얼마 전에 그 유튜브 용자씨 차가 한번 화재가 났었잖아요. 처음에 최초에 설치할 때는 제가 설치했어요. 근데 두 번째 설치할 때 저는 격벽을 뚫어가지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번거롭기도 해서 저희는 작업을 안 해요. 근데 저희 그 오래된 회원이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바쁜데 용자씨가 와가지고 그걸 이제 격벽을 뚫어서 거기에다 이제 뭐 고무링이나 이런 걸 해줬으면은 그 스파크가 튀거나 이게 뭐 아무튼 뭐라 그러지, 쇼트가 나진 않았을 텐데 그 격벽을 뚫으면 그게 날카로울 거 아닙니까, 철판이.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뭔가를 안 해줘가지고 탄 것 같아요. 나중에 영상 보니까 우리 거래처 사장내에서 영상을 찍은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이니까 주행충전기 저 지금 4년째 5년째 달고 다니거든요. 차 두 대에다가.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거의 대부분 이 질문의 내용의 요지를 보면 대부분 설치를 잘못하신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음식을 밥 한 공기에다가 고기 제육덮밥, 제육볶음 1인분 먹는 사람이 밥 두 공기에 제육볶음 2인분 먹어라. 그럼 못 먹잖아요. 그죠? 속이 안 좋아서 오바이트를 하거나. 그 충전기는 제 생각에는 한 300A까지는 한 40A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왜냐면 저희가 충전기랑 충전기를 다 써봤어요. 어떤 거가 막 좋네 안 좋네 그걸 제가 까지는 못하겠고 다 써봤는데 다 제각기 장단점이 있는데 그나마 이 지금 레노지 얘를 쓰는 거는 좋다고 쓰는 게 아니라 아직 몰라요. 저도 몇 번 안 달아봐서. 근데 뭐라 그러지? 일단 이상은 없는 것 같아. 예. 그거는 왜냐면은 제가 이것도 제조를 하려면은 똑같이 걔들처럼 중국에다 위탁을 주고 뭐 인증받고 이거 카피 떠보라 줘가지고 할 텐데 다 대부분 그래요. 뭐 이렇게 거래처 사장이 저한테 주행충전기 달라 그래가지고 가져가서 중국에 보내. 다 그렇게 해서 개발을 하고 인증받아가지고 연락이 팔아요. 그것까지 하면 저는 못해요. AS 할 자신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안 하는데, 물론 교환을 해주는 게 간편하니까 교환들을 대부분 해주고 하긴 하지만, 저는 그걸 왜 싫으냐면 다 써보고 안 좋은 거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 안 써요. 솔직한 얘기도 지금 MD땡 것도 안 써요. 제가 써보니까 발열이 심하네 뭐 어쩌네. 발열은 심할 수 있어요. 한전 충전기도 발열이 심해요. 자주 물어보시는데 불나는 거 아니냐 이런 전화 오시는데 그렇게 따지면 다 못 써요. 예. 원래 아답터에서 열이 좀 심해. 그리고 주행충전기도 심한 게 있고 안 한 게 있어요. 주행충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기술력이 딸리면 뜨거운 것 같아, 솔직히. 예. 근데 어쨌든 전기 제품은 뭐가 됐든 간에 안전하게 사용하셔야 되고, 지금 영상 내용대로 대전류에다가 주행충전기 물릴 경우에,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제 말씀드린 대로 꽉 조이셔야 돼. 스프링 와샤를 하나 더 넣어가지고 안 움직이게. 그리고 이제 그 스패너 이용해서 꽉 조이시고, 왜냐면 이분 충전량이 많으니까 이분은 대전류에 물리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은 거고요. 앞으로 이런 영상은 제가 웬만하면 타 배터리 관련 제품도 그래 글마다 올릴 거예요. 글마다. 뭐 지금 한 수백 번 올린 것 같은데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할 거예요, 계속. 왜냐하면 그래야 서로 간에 스트레스 안 받고 <laughs> 서로 간에 좋은 관계가 유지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본인이 설치 못 하시면 제 생각에는 돈 한 5만원 10만원 주더라도 가까이 있는 그 카센터를 차라리 가셔서 모른다 그러면 저한테 전화를 주라 하세요. 매니저님 저한테. 저희는 거래처를 많이 안 만드는 게 왜 그러냐면 뭐 지역마다 전에 통화도 해보고 했는데 얘네들이 지들 거 팔라고 바빠. 안전이고 뭐 그딴 거 없어요. 지들 거 하느라고 바빠서 지들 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 호구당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호구당하게 하려면 제가 협력업체를 만들 필요가 없죠. 그럴 바에는 블랙박스 좀 가는 게 나아요, 차라리. 어떻게 보면 블랙박스 좀 더 잘 다뤄. 요새 무슨 뭐 어떤 미친 새끼 하나가 다이땡 토리 병신 같은 놈 하나가 뭐 내가 설치한 것 마냥 염병을 떠는데, 용자씨 불난 건 제가 설치한 게 아니에요. 저는 그 주행충전기에서 들어오는 것까지만 해주고 나중에 이제 뭘 해가지고 했는데, 내가 뭐라 안 하려 했더니 병신 새끼가 뭔 얘기를 했는지 우리 형분한테 얘기가 와가지고 죽여버리려다 그래가지고 냅뒀는데 <laughs> 아무튼 그런 병신들한테 맡길 바에는 그냥 블랙박스 좀 가세요. 걔네들이 훨씬 전문가야. 저희도 귀찮으면 블랙박스 좀 보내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배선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작업해달라 그러고 나머지 연결하는 거 간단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직접 할 수가 있거든요. 블랙박스 좀 가면 주행충전기 그 메인 우리 본네트에서 들어오는 것까지만 작업을 하세요. 나머지는 작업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따달라가지고 안에까지만 들어오면 어려울 것도 없고 내장재만 뜯어가지고 넣고 닫으면 끝나니까, 그렇게 해서 본인 원하는 위치에다 설치하시게끔 배선을 만들어 달라면 제가 비용을 받더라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좀 시간 남아서 찍었는데, 저는 생각나면 찍어야 돼요. 저는 스타일이. 저는 막 이렇게 뭐 우리 게 좋네, 뭐 남의 게 좋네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냥 생각날 때 찍어야 돼요. 제가 무식해서. 예. 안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막 하다 보면 까먹어. 귀찮기도 하고. 예. 아무튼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